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아, 네, 요번에 또 어, 구독자님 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먼저 어, 임경자님이 아이에스이커머스 제가 어, 요청 저번에 주셨는데 어, 저는 약간 안 좋다, 바로 매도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약간 다행히 주식양도 잘 마무리하고 잔금도 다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정확히 확인한 사항입니다. 어, 요거 내용은 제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마이너스가 이백 초반까지 조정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제이피모건이 육천팔백 주 이상 어, 매수했고 어, 목요일에는 이십만 주 이상 매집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어, 요 부분은 사실 뭐 거래처에 대해서는 뭐 저보다 더 잘 아시는 것 같으니까 어, 그렇게 어, 아시면 되겠지만 어, 요 주체에 대해서 제가 사실 어떤 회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결코 좋은 주체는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마이너스가 이백까지 초반까지 조정됐다면 아까 상승할 때, 그러니까 상승할 때 약간, 아, 그러니까 하락할 때, 하락할 할 때 약간 추가로 매수를 하셔서 약간 가격이 다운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어, KT 분석 요청드립니다. 앞으로 하락하면 좀 사두면 좋을까요? 오늘 대표가 연임 포기했는데 어쩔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좀 그래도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천사님, 천사님 KT 먼저 보겠습니다. 어, KT 그냥 사실 보면 저는 절대 사서는 안 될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이, 이미 어, 추세를 너무 강하게 이탈했고 뭐 멈췄던 가격대가 이런 바닥을 잡은 위치인 것 같긴 한데 굳이 이렇게 많이 하락한 종목을 아, 여기 바닥을 혹시나 깬다면 이걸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산다는 거는 어, 저는 꽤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함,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뚫고 내려가면 그 밑으로는 어, 저항이 없는 겁니다. 그냥 바로 어, 나락으로 가는 거니까 오늘 어, 요렇게 많이 하락했다고 해서 어, 절대 저는 매수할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이미 하락 추세가 강하게 그려져 있었죠. 여기 막, 어이구, 죄송합니다. 이전에 아마 제가 리뷰할 때 말씀드렸을 텐데 여기 맞고 하락하면서 여기 이십일선, 오일선 데드크로스 나오니까 어, 아래에 이제 이평선 없으니까 급등하더라. 아, 급락하더라. 급락하고 나서 지금 거의 이 바, 이 바닥까지 다 뺐는데 지금 아래에도 역시나 오일선과 이격도 어, 굉장히 지금 멀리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종목은 아, 저는 사실 뭐 지지받고 약간 횡보하다가 다시 올라간다 요런 그림 나오더라도 어, 저는 절대 매수하지 않을 것 같다 생각합니다. 어, 위험하니까 아, 다른 좋은 종목이 많은데 굳이 약간 위험성을 감수하면서 이 종목을 케이티를 굳이 어, 사야 될까? 저는 이런 의문이 드니까 어, 뭐 저 기준에서는 어, 절대 매수하라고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뭐 이런 부분에서 어, 나는 어, 지지가 나와서 한번 어, 강하게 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물론 구독 어, 천사님의 생각도 있으시니까 매수해도 됩니다만 어쨌든 저는 매수하면 안 된다, 이렇게 약간은 강하게 의견 드리겠습니다. 어, 요 정도만 말씀드려도 어, 충분히 어, 분석이 될 것 같고, 다음 종목 아이에스이커머스입니다. 요거 제가 이전에 어, 약간 이상 좀 리딩 알 수 없는 어, 어, 주체가 되는 회사나 이런 부분에서 어, 리딩을 한다, 이런 회사를 사실 믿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조금 강하게 드렸었는데, 어, 육천오백 원 정도에 사서 한 천육백 원 매수해, 천육백만 원 매수해서 한 이런 부분에서 육백만 원, 어, 정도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위치다, 이렇게 생각, 한 사천구백 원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가격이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 요런 부분에서 지금, 어, 매도 시그널이 나왔다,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요때가 지금, 어, 마이너스 육백이었는데 지금 그 가격보다 아래쪽에 있는데 지금 이백만 원까지 손실을, 어, 줄였다는 거는 결국에는 어, 요 아랫부분에서 한 번 더, 어, 매수를 하셨다, 요렇게 제 생각에는 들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소위 말해 물타기죠. 물타기를 해서 조금 올라가니까 손실이 확 줄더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백에서 마이너스 이백까지 맞췄단 말씀이신데, 어, 저는 아직도 그 업체를, 어, 불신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런 위치에서, 어, 매수를, 어, 시켰다는 것 자체가 저는 아주 아이러니하고, 어, 어, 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은 절대 매수해서는 안 될 자리에서 지금 이평선이 다 깨져 있는 위치에서 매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 차트를 보는, 보는 제 입장에서는, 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정말 악덕, 악덕한 업체라면 약간 그런 식으로 한 번 더 유혹을 해서 아래쪽에서 물타기를 하고 다시, 어, 그, 그 돈마저도 이제, 어, 자기들에게, 어, 올렸, 올려서 팔면 분명히, 어, 수익이 되는 또 다른 주체 혹은 또 자신이겠죠. 자신에게서 이렇게 가격을 약간 올리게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뺄 수도 있는, 아, 요런 약간 사기 업체적인 생각도 저는 들긴 하거든요. 사실 이 위치에서 제가 뭐 차트적으로 분석해드릴 방, 위치는, 어, 없습니다. 사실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오일선 정도만 일단 다시 한번 뚫고 올라갔다. 바닥을 한번 잡아냈고, 이 바닥이 지금 이전에 약간 바닥이 강하게 있었던 부분이 있죠. 이런 바닥을 저보다 한번 잡아냈다. 이런 거에서 의미 있는 바닥에서 반등이 나왔다고 하는 정도와 오일선을, 어, 일단 돌파해서 올라가는 중이다. 요런 정도니까, 아, 그래도 저는 위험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 주체도 여기서 만약 어, 물타기를 한번 시켰다가 또 강하게 뺀다면 그 물타기 시켰던 어, 금액조차도 어, 결국에는 어, 손해가 되고 어, 손해가 가중되니까 아, 굳이 그 회사를 믿어야 될까, 저는 아직도 의심이 되지만 역시나 요거 선택도 결국에는 뭐 다 본인 어, 인경자님의 선택이니까 어, 저 역시도 존중을 합니다. 하지만 역시나 어, 위험하다는 거 그거는 꼭 말씀드리고 싶고, 이십일선 지금 내려오고 있죠. 그러면 이십일선 다음에도 계속 상승을 한다면 이십일선에서 한번 돌파가 분명히 나와줘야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거고, 이십일선 맞고 다시 떨어진다면 요때는 아 역시나 지금 요 하락 바닥 잡아줬던 삼천육백사십 원 정도 되죠. 삼천육백 정확히 십오 원이네요. 삼천육백십오 원조차도 깨면서 내려가면 어, 손해가 어, 더 가중된다. 요렇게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아, 저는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 어쨌든 뭐 그 회사를 믿으신다면 역시나 뭐 가져가시는 게 맞지만 어, 항상 그런 약간 리딩을 한다. 뭐 약간 무료 리딩이든 유료 리딩이든 저는 똑같습니다. 무조건 경계해야 되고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저는 절대 리딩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종목적으로만 분석을 드리는 거니까 한번 어, 그 부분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십일선 어쨌든 내려오면서 요런 부분, 그러니까 이전에 약간 머물렀던 저항 가격이 있죠. 한 오천백사십 원 정도 되네요. 오천백사십 원 정도와 이십일선이 같이 어, 비슷한 가격대에 머무를 것 같은데 그때 저항을 어, 이겨내고 올라가는 게 어, 굉장히 중요할 거다. 혹시 맞고 떨어진다면 역시나 지금 이전 하락보다 더 큰, 더 큰 하락도 맞을 수 있으니까 어, 그 정도만 일단 조심하시고, 그리고 리딩을 한다는 그 조치에 대해서도 분명히 경계를 해야 된다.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어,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